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느껴지는 따분함, 그와 함께 따라오는 스트레스. 하루하루 피로가 조금씩 쌓이다 보니 어느새 몸 여기저기가 아프지 않은 곳을 찾기 힘든 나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분명 이런 삶에서 벗어날 탈출구가 필요하다는 걸 알지만 우리 나이에 딱히 즐길 거리가 있을까 하는 생각에 주저하게 됩니다. 찾아보려 해도 선뜻 떠오르지 않는 게 현실이죠. SNS에서 다양한 취미와 활동을 즐기는 지인들의 모습을 보면 세상엔 정말 즐길 거리가 많다는 걸 새삼 깨닫습니다. 하지만 그러다 문득 스스로에게 질문하게 됩니다. 나는 무엇으로 즐거움을 찾을 수 있을까? 답을 찾으려 해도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. 그럴 땐 잠시 멈춰보세요. 앞만 보며 달려왔던 걸음을 멈추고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돌아보는 건 어떨까요? 바쁘게만 살아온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건 어쩌면 그저 하늘을 한번 바라볼 여유, 작은 쉼표일지도 모릅니다. 당신은 쉼을 어디서 찾고 있나요? 이미 자신만의 쉼터를 발견한 사람이라면 참 다행입니다. 하지만 아직 그 쉼터를 찾지 못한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쉼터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소소한 웃음, 짧은 여유, 그리고 마음을 편히 내려놓을 수 있는 순간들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. 깔깔깔, 호호호, 하하처럼 마음껏 웃을 수 있는 공간이 당신의 쉼터가 될 수 있습니다. 나만의 웃음 공장을 찾아보세요. 삶이 더 활기차지고 풍요로워질 것입니다. 삶에서 쉼은 에너지이며 쉼터는 웃음을 만드는 곳, 그리고 쉼표는 당신의 여유를 지켜주는 소중한 시간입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작은 여유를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. 당신만의 쉼터를 꼭 찾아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맞이하세요.